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음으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끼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께서 믿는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무엇에 대한 약속일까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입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는 요한계시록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지막 약속인데 어제 본문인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계시란 새로운 것을 말씀하시거나 보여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말씀하신 것인데 우리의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고 있는 것을 다시 듣게 하고 이미 있는 것인데 우리의 눈이 가려져서 보지 못하는 것을 다시 보게 하고 가까이 있음에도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감각하지 못하는 실체들을 분명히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어제 본문 사 절에 보면 사도 요한이 하나님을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도 스스로를 그렇게 소개하고 계십니다. 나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이제도 계시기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 이제도 이 땅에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전에도 계셨기에 하나님 나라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땅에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장차 오실 것이기에 하나님 나라는 장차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왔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장차 이 땅에 가시적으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오 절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말씀하신 대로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 눈을 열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왜 계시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육신을 입고 육신에 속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만을 보며 살아가다 보면 어느샌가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게 되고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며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여기며 살아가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까맣게 잊고 하나님의 존재조차도 잊어버린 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살지 않기 위해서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는 성령의 도우심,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필요합니다. 십 절에 사도 요한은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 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하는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큰 음성을 듣게 되었고 그동안 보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의 비밀한 것을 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듣고 본 것을 기록한 말씀이기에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또한 성령의 감동이 없이는 제대로 읽을 수도 없고 제대로 들을 수도 없고 제대로 깨달아 알 수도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 계시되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제대로 들어야만 제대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대로 봐야만 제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알아야만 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의 감동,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감동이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전인격적으로 반응하게 만들어야만 우리는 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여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보고 제대로 듣고 제대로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으로 보게 된 것은 일곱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금촛대와 그 촛대 사이에 계신 인자 같은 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그가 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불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오른손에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를 의미하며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를 의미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에 이 말씀을 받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는 이 땅의 모든 교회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 안에 인자 같은 이, 곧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발에 끌리는 옷과 금띠를 띤 왕 같은 대제사장으로 계시며 머리털의 이가 양털 같고 눈 같은 거룩하신 분으로 그의 눈에 불꽃 같은 그 하나님의 불타는 사랑이 충만하신 그런 분으로, 그래서 온 땅과 열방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임재하여 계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바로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 하나님 나라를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면 사도 요한에게 이 계시의 말씀이 임하신 때가 밧모섬에 갇혀 있을 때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황제의 박해로 인해 밧모섬에 유배되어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시간을 보내던 그 시간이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시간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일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그에게 임하십니다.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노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부르짖어라 말씀하셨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사도 요한 또한 밧모섬에 갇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짖게 하셨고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크고 은밀한 일을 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런 시간이 있습니다. 밧모섬에 갇혀 있는 것 같은 시간, 시위대들의 그 구덩이에 갇혀 있는 것 같은 그런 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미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통해 우리의 삶 속에 크고 비밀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까닭없이 당하는 극한 고난의 시간을 지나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귀로 듣기만 하였던 하나님의 나라를 눈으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서신을 받고 읽고 듣고 묵상하는 일곱 교회 성도들 역시 극한 고난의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의 핍박이 극심하여 자기의 생명조차도 지킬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던 하나님 나라와는 거리가 먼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변함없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부르짖어 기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사도 요한에게 임하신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변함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언제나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며 이미 임하시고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보며 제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계시록을 묵상하는 이 시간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하루하루의 현실 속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안에 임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 그리스도라는 이름, 교회라는 이름은 갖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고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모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현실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을 열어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성령의 감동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실 때 우리의 한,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우리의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인생의 처음과 끝을 주관하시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이 한 주간 우리 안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로 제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구하십시다. 하나님의 백성은 성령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백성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임하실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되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고 교회가 교회답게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간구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사도 요한이 보았던 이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사랑하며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사랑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 한가운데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며 이 땅 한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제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가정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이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은혜 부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감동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서 그 감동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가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속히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도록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허송세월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역사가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좀 더 간절하게 기도하십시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가 교회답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우리 자은동교회, 남산교회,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들 정말 교회다운 교회 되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십시다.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열방을 축복하는 통일한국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전쟁으로 가득한 이 땅 가운데 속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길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 구하면서 우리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